안녕하세요. 저는 검-, 법무법인 민후 자문팀에서 개인정보, 아이티, 아이피 등의 기업법무 분야의 법률 자문을 담당하고 있는 현수진 변호사입니다. 법무법인 민후의 구성원으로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바로 선제적 사고와 융합적 해결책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법은 기술의 발전을 늘 뒤따라가기 마련입니다. 특히 저희가 주요, 주, 주로 다루고 있는 아이티나 데이터 분야 같은 경우 변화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저는 지-, 지난 이천십구 년 이유의 지디피알 신규 도입에 대응하는 법률 자문 업무를 담당하면서 기술과 규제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법률 서비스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어, 경험을 기회로 단순히 법이 만들어진 뒤에 수동적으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기술 동향이나 입법 방향을 예측하고 고객에게 미리 리스크 관리 전략을 제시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 또 하나의 가치는 바로 융합적인 해결책입니다. 저희 민후의 강점인 개인정보, 아이티, 지식재산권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기업이 새로운 에이아이 서비스를 개발할 때 데이터 수집 단계에서 개인정보 이슈, 알고리즘에 대한 지식재산권적인 보호, 원본 데이터 또는 결과물에 대한 저작권 등 세 가지 문제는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합니다. 저희는 이 세 가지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하나의 융합적 솔루션으로 엮어드릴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저희 민후가 고객에게 드릴 수 있는 차별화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스타트업 그리고 대기업 간의 차이는 매우 중요한 지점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희가 다양한 규모의 고객에 대해서 자문하면서 체감한 니즈의 차이는 두 가지, 리스크의 종류 그리고 대응 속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 같은 경우 당장의 생존이나 성장에 초점을 맞출 수밖에 없기 때문에 법률 자문에서도 비용 효율성이나 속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들에게는 지금 당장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법적 안전장치, 그리고 가장 시급한 규제 리스크를 핀셋처럼 제거하는 자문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이 서비스 출시 직전에 이용약관이나 개인정보 처리 방침을 관련 법령에 맞춰 빠르게 검토를 요청하시는 경우도 많고, 신규 사업 진출을 위한 법적 규제 리스크 검토를, 검토를 요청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비교해서 살펴보자면 대기업 같은 경우 이미 상당한 수준의 법무팀을 갖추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compliance 시스템 구축이나 대규모 소송 리스크 관리에 대한 리스크가 상대적으로 큽니다. 이들에게는 사고 발생 후의 대응보다는 규제 당국의 실질적인 집행 의도를 미리 읽고 그에 맞춰 사-, 전사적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사전적으로 설계하는 깊이 있는 전략 자문이 필요합니다. 메타 소송 사례에서의 승소 경험처럼 저희 민후는 규제 기관을 대리한 경험을 바탕으로 역으로 대기업이 놓치기 쉬운 규제 집행의 디테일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업 고객들이 지식재산권 분야에서 정말 많이 경험하시는 실수로서 크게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특허에 대한 적기 출원 지연이고, 두 번째는 저작권과 상표에 대한 방치입니다. 첫 번째, 특허의 경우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기술 개발이 완료되었거나 아이디어가 이미 구체화된 시점에서 에이, 나중에 하자 라며 출원을 미루다가 경쟁사에게 선수를 빼앗기는 경우도 정말 많고, 기술을 이미 외부에 공개해버려서 신규성이 상실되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기술 개발 초기 단계에서부터 핵심 아이디어는 빠르게 권리화해야 하고, 출원 전까지 기술 기밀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증거 확보 전략을 함께 마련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저작권과 상표권의 사용 범위를 잘못 이해하는 것입니다. 특히 스타트업 같은 경우 디자인이나 소프트웨어 코드를 외주 제작해서 완료한 뒤에도 저작권 관련 계약을 명확하게 준비해두지 않거나 이런 문제로 인해서 추후 소송에 휘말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서비스 이름을 급하게 정하고 미리 상표 출원을 했는데 추후에 확정되는 서비스업 분야와 상표권을 미리 등록해둔 분야가 서로 달라서 보호를 실질적으로 받지 못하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지식재산권은 미래의 자산이자 경쟁력의 핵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 단계에서부터 전문가와 상의해서 꼼꼼하게 권리화하고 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바로 저희 민후가 고객과 함께 미래를 준비하는 방식입니다.